지금 요 20승 도전을 제가 한번 핑요의 상징 페카상프로 도전해보려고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지금 덱을 짜고 있고요. 예, 일단 이 페카상프 덱으로 플레이하기 전에 조금 두 가지 의문사항인데, 일단 첫 번째 문제점이 엘릭서 정제소예요. 왜냐면요, 지금 스펠을 안 들고 다니는 사람이 없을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엘릭서 정제소 효율을 못 낼까봐 좀 우려스럽고요. 예, 두 번째 문제는요, 과연 상대방 덱들이 어떤 게 나올까? 일단 랭킹 돌릴 때는요, 그렇게 주작스러운 매칭은 그렇게 나온 적 없거든요. 벌룬 제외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해볼만 했는데, 과연 매칭이 어떻게 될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달려보죠. 자, 일단 첫 번째 판 시작했는데, 자, 뭐야? 야, 렉 뭐냐? 아니, 야, 로얄 고스트 언제 나왔어? 로얄 고스트, 아니, 로얄 고스트 언제 나왔어? 아니, 로얄 고스트 이거 뭐냐, 이거? 아, 렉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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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이패드를 갈아버리든가 해야겠습니다. 예? 아, 지금 페카에 많은 에너지를 쓰긴 했는데 상대방이. 아, 지금 손해가 막심하거든요. 잠깐, Princess 뭐야? 아니, 무슨 통나무를 빼자마자 Princess가 나오네요. 상대방이 좋은 플레이였죠, 이거는. 이거 첫 판부터 지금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. 첫 판부터. 오케이. 로얄 고스트를 또 뺐어. 상대방 지금 순환이 굉장히 빠른 덱이에요, 보니까. 감전, 도둑, 도둑, 도둑. 지금 엘릭서가 굉장히 손해거든요, 전 지금. 상대방은 지금 대부분 저렴이 유닛들이고, 저는 지금 좀 고가 유닛들이 많아가지고. 그리고 보면요, 지금 엘릭서 정제소를 뺄 타이밍을 안 주죠. 페카도 뺄 타이밍이 안 되고, 발키리까지 있네. 발키리도 페카상프 덱 연패 구간에서 많이 나온 유닛 중에 하나거든요. 아, 이런 화살 찢어줘야죠. 이렇게 밥도둑. 이렇게 엘릭서 이득을 본다. 아, Princess 나왔죠. 통나무. 아, 타이밍 늦었어요. 지금 제가 손 반응 속도가 느린 것도 하고 아이패드가 조금 속도가 느려요. 로얄 고스트. 야, 지금 상대방이 지금 쉴 틈을 안 주네. 숨 쉴 틈을 안 줘요. 그래서 엘릭서 정제소나 페카상프를, 아니, 페카상프다. 페카를 못 갈아, 지금. 사냥꾼, 양꾼이, 아, 이걸 못 자르네. 이런 또 감전을 빼야 되거든? 아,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, 도둑, 도둑. 아니, 무슨 말할 틈도 안 돼, 이 상대방. 이런 식으로 하면 내가 질 텐데. 왜냐면 상대방이, 네, 지금 상대방이 이것도 막을 거거든요. 발키리 같은 걸로. 그치? 왜냐면 지금 발키리가 Prince랑 다크 프린스한테 굉장히 강해요. 그리고 페카도 나름 잘 받고, 발키리 굉장히 잘 쓰면 무서운 유닛이거든요. 일단 이렇게 되면 페카의 스크래치 안 가게 화살로 찍 찔러주고, 그 다음에 역공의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Princess까지 뺐지. 자, 이런 막을 거 뭐 있어? 사냥꾼 있죠. 다크 프린스 붙여주고, 엘릭서, 엘릭서. 아, 도둑 왔어, 도둑. 프린스 찌릅시다, 이건. 자, 지금 보니까 이 친구가 지금 엘릭서가 있네요. 하지만 이게 마지막 엘릭서였고, 이젠 더 이상 엘릭서가 확실히 없어요. 자, 넌 지금 엘릭서가 없어. 그치? 상대방 지금 화나서 빡종했죠? 아, 이렇게 3크라운까지 완벽하게, 아니, 빨리 좀 깨라. 멘트 좀 치게. 어쨌든 완벽하게 성공을 합니다. 그렇게 엘릭서를 좀 함부로 쓰지 말아야 돼, 친구야. 이 덱이 보면 볼수록 너무 민폐 같아, 엘릭서 정제소가. 이렇게 뭐 5천 만나고 6천 만나고 이런 덱 같은 경우는 엘릭서 정제소가 솔직히 되게 필요 없어 보여요. 제가 보니까. 어차피 번개 같은 거 다 들고 다니거든요. 번개는 파볼. 오, 뭐냐 이 무지성, 뭐냐 이 무지성 돌격은? 아, 통나무각이 아주 예쁘게 잡혀. 렉. 어우, 해골이 너무 많아서 순간 렉이 걸렸어요. 아, 이게 바로 해골킹 무덤 덱의 장점이네. 나 같은 똥 아이패드를 들고 다니는 사람들은 이 해골킹 무덤의 무지성 해골들을 못 버틴단 말이야. 프린스 깔고 감전 준비할게요. 감전 찍! 들어가자. 어우, 무슨, 아니 무슨 화살도 있냐. 아니, 화살이 낸다. 아우, 진짜 말 헛나오네. 해골 군대요, 해골 군대. 다크 프린스로, 오케이. 데미지 더 입으면 게임 터집니다. 일단 엘릭서를 좀 아낍시다. 제가 엘릭서에서 항상 밀리는 것 같죠? 밀리는 것 같아요. 근데 밀리는 것 같아요. 지금 다트 고블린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뭐 여기서 벌룬 떨어지면, 하, 생각도 하기 싫습니다. 생각도. 아, 이 페카상프의 유일한 카운터라고 볼 수 있는 게 벌룬이거든요. 벌룬. 해골킹 뺐고, 그럼 페카로. 네, 좋습니다. 어우, 무슨, 오케이. 다트 고블린이 여기서 빼면 절대로 독을 못 빼. 그치, 지금 상대방 엘리슨이 있냐? 아, 그치, 그치. 이거 낸다, 낸다, 낸다. 그치, 스킬 쓸 줄 알았어요. 아, 잠깐만. 야, 해골킹을 때려. 본체를 때려야지. 아니, 본체를 때리라고, 이 자식아. 해골 군대 떨어지죠. 그치. 감전을 찍! 아, 좋다. 프린스 한 대 박아라. 그치. 박아야지, 박아야지. 통나무, 좋아요. 프린스 박는다. 자, 일렉법스까지 잘라주면 게이드. 또 한 대 때려버렸죠. 아, 지금 상대방 지금 게임하면 안 나죠. 자, 이러면 뭐, 설마 벌룬 떨어지냐? 매나 떨어지냐? 상대방 메인이, 아, 나 해골킹 무덤이지? 아, 요즘 워낙 기괴한 덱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여기서 뭐 매나 떨어질 걸 걱정하고 있어요. 이렇게 정형화된 덱에서. 굴려, 굴려, 이씨. 아, 데미지가 꽤 많이 들어가네. 다트 고블린은 나도.
하지만 괜찮아요. 아, 우리한테 지금 무적의 쌍파 페카가 있기 때문에 페카 빼고, 그치. 자, 화살 빼주고, 자, 스킬 써야지. 오, 스킬 안 쓰네, 이걸. 야, 상대방 잘 참았어요, 지금. 아, 그치. 다트 고블린 내주고, 지금 상대방 독 없어요. 독이 없어가지고 다트 고블린 아무 데나 되거든. 감전 찍! 그치. 자, 프린스까지 내주면서, 제발, 제발, 페카 감전 제발 잘라줘라. 이거만, 이거만. 아, 이걸 못 자르네. 아무마녀. 4X 땅바닥에, 그치. 이거는 화살을 빼줍시다. 화살을 빼가지고 프린스 박는다. 그치. 돌격. 아, 까비. 괜찮아요. 지금 게임 완전 터져버렸거든요. 이거는, 아, 통나무 한 방에 끝나죠. 아, 역시 게임, 아, 게임 편안하다. 좋습니다. 이모티콘, 비싼 이모티콘 가지고 있어. 그래, 어쩌라고. 나 한정판 이모티콘 가지고 있어, 이 자식아.